뭔가를 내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지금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음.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네네. 음.
하세요. 그럴 때는.
오.
해야 돼. 안 하잖아.
음.
그러면은 또 힘들어져. 내가 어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면 움직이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엑소시스트 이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뱀띠분들의 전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초년고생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되게 좀 이렇게 비늘을 벗듯이 허물을 벗듯이 좀 화려한 거를 되게 변신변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아.
음, 음,
그래서 연예인들 사주 중에 또 많으신 분들이 또 뱀띠야.
음, 음,
근데 이제 조금 그 안 좋은 거는 뭐냐면 끈기가 없고 또 직장에서도 한 군데에서 오랫동안 이게 진득하게 버티지를 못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많이 갖고 계시죠.
음,
그리고 어떤 일을 해도 진득한 건 좀 없어.
음. 아, 그러면 자리를 좀 자기 자리를 잘 못 지키신 분들이 많다라는 건가요?
예. 못 지키죠. 예. 그러다 보니까 고생이 많은 거야.
음, 음,
이 자리 갔다 저 자리 갔다 안착을 못하고 하나에 진짜 몰두를 해갖고 꽂혀서 몇십 년 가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이 뱀띠분 중에. 예.
어, 그, 어, 그러면 뱀띠분들이 아, 좀 안정적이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이제 뭐야, 뭐 공무원의 나랏밥을 먹는 사람들이나 어떤 전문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자기가 지켜야 되는 건데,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이 장사했다 저 장사했다 저 장사했다 이 장사했다 뭐 그렇게 많이 뭐 옷장사도 했다가 뭐, 뭐 포장마차도 했다가 뭐 하다못해 뭐 술집을 했다가 밥집을 했다가 뭐 이런 분들이 많죠.
음, 음, 음. 아이고, 음, 음, 음.
분명히 있어요. 예.
어, 이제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예, 현재 이제 뱀띠분들의 하반기에 좋아지게 되는 상황들 말씀 부탁드릴게요.
변화가 많이 생기기는 하는데 조금 작년이나 올해 이렇게 보면 이분들이 좀 삼재가 아닌 삼재처럼 되게 풀릴 듯 하면서도 뭔가의 고비를 또, 어, 겪고 가야 되고, 또 좀 괜찮을 것 같으면서도 또 어떠한 또 이 질병이 또 따라 들어오고, 또 조금 괜찮은가 싶으면 또 돈 나갈 일이 또 생기고, 또 내가 뭐 조금 괜찮아지려고 하나 하다 보면 또 주변이 시끄러워지고, 이게 좀 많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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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은 어떤 변화가 많이 생긴다라고 해주셨잖아요. 그 변화는 어떤 거에 해당이 될까요?
이 사람들이 변동 변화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잖아.
어, 네.
자기네들한테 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지. 어, 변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든.
아, 그럼 본인의 자리를 찾게 된단가요?
네. 찾아요. 근데 또 그게 이제 오래 가느냐 안 가느냐 그게 중요한 건데, 일단 안 가더라도 일단은 변동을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을 거야.
네. 음,
나는 좀 요번에는 좀 뭐가, 뭔가를 좀 바꾸고 하고 싶은데 뭔가를 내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지금 되게 많으실 거예요.
어, 네. 네. 음, 네네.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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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세요. 그럴 때는. 그냥 해야 돼. 안 하잖아. 그러면은 또 힘들어져. 그냥 내가 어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면 움직이세요.
음, 음.
망설이지 마시고. 어.
어, 그리고 이분들이 어떤 금전이나 사람에 대한 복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사람은 변덕이 심해갖고 좋은 사람들은 솔직하게 앞에 잘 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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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음.
그 있지, 좀 변덕이 많아 이 사람들이.
음. 음.
그리고 그냥 나한테 잘하는 사람한테만 잘해.
음.
근데 그 사람한테도 좀 변덕이 많아.
음.
어? 그러니까 자기 마음 자체가 변덕이 많은데 어떻게 주변 사람들이 변덕이 없는 사람이겠어. 똑같은 거죠.
음.
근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나는 잘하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이상해. <laughs> 어떻게 잘하고 있는데 상대가 이상해요.
음.
자기가 다 잘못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상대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겠지.
음.
그러니까 그거를 딱 알아차려야 돼. 아, 뭐든지 사람한테는 조금씩의 문제들은 다 있어.
음.
근데 나는 문제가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힘들어지는 거야.
음.
주변에 어떤 게 들어온다는 게.
음.
그러면 좀 나도 어느 순간에는 좀 내려놓으면서 나 자신을 좀 한번 돌아보고 내가 뭘 어떻게 했길래 저 사람들한테 내가 오해를 받고 뭐 때문에 시기를 받고 뭐 때문에 질투를 받는가.
음. 음.
어? 시기 질투도 그냥 잘나서 시기 질투 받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사람이 이상하기 때문에 시기 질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음. 음.
그러니까는 얘는 냅두고 뒤에 갖고 딴소리를 막 하잖아.
음.
그럴 때는 자기가 한번 자기를 돌아봐야 되겠지.
음.
그래서 내 반성을 하다 보면 이 분들이 심성은 되게 착한 사람들이야.
음. 음.
솔직하게. 착한데 악의는 없는데 좀 변덕이 심해.
음.
그래서 이제 그것만 조금 바꾸면 아주 그냥 진짜 올해 딴 데에서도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뱀띠들이 엄청나게 좋아요 하는데 왜 이렇게 좋은 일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조금 이제 기회가 왔다.
음. 음. 오.
어, 기회가 왔으니 기회가 왔을 땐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고 놓치는 사람들도 있지.
잡아야죠. 음.
그러니까 뭐 기회라는 거 무당도 맨날 얘기하는 게 뭐 돈복 터져요.
음.
뭐 로또 저기 일 등 당첨돼요. 뭐 돈방석에 앉아요. 앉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은 앉겠죠. 그리고 자기가 그만큼 잘 저기 해온 사람들은 또 어떤 기회가 진짜 그렇게 돈벼락 맞을 만큼의 기회가 오겠지.
음.
근데 영상에는 돈벼락 맞아요 하는데 왜 전혀 다른 얘기를 하냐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영상에 제목 잘 달아. 나 오해 안 받게.
<laughs> 명심하겠습니다.
나 그거 꼭 여기 영상에다 하고 싶어서 진짜. 왜 돈벼락 맞아요 해갖고 들어왔는데 엉뚱한 소리 하냐 그러는데 그거는 피디님이 진짜 잘해야 돼. 괜히 요거도 먹는다 우리 정말.
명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한테 그냥 희망을 주고 유입을 하기 위한 거야.
음.
그러니까 안 좋다고 얘기한 거는 안 좋다고 영상 앞에다 딱 얘기를 하고 또 좋은 게 있으면 좋은 거라고 나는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 어, 왜냐면은 뭐 조회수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정말 좋은 얘기를 듣고 참고를 해서 자기가 참작을 하고서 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거기다가 막 유인해갖고 구독수 좋아, 좋아요 늘리게끔 해가지고 오는 거 원치 않아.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진실되게 갑시다 우리.
네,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찍어야 되지.
음.
전부 다들 방송 찍는 게 짜고 고스톱이다 막 이런 소리 듣지 않게.
음.
우리가 언제 고스톱 쳤어?
아니요, 아니요.
짜고서? 안 했잖아.
네.
나한테 뭐 소스 줬어요?
아닙니다.
어, 그냥 죽어라고 정말로 연금 떠서 기도 갔다 와서 자료 만들어갖고 하는데 어느 때는 너무 그게 허무해.
음.
어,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음.
다 대본 받고 하는 거다. 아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그렇지만 나는 그게 너무 허무한 거야.
음.
안 보잖아. 그냥 펼쳐만 놓는 것 뿐이지.
음.
그리고 왜냐하면 자료를 준비할 때는 내가 또 잊어버리고 얘기를 전달을 못하는 부분이 있을까 봐 보는 거예요.
음.
어, 다 빼놓지 않고 얘기를 전달을 해줘야 되니까.
음.
그래서 오늘은 뱀띠 이 편에 내가 또 개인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고 싶었던 얘기였고, 그리고 뱀띠 분들도 좀 희망을 갖고 가을 정도쯤 되면은 그 오, 유월 달부터 독이 올랐던 게 이게 뱀이 사월, 오월 달에 독이 제일 많이 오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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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독이 올랐던 거가 칠, 팔월에도 많이 올라. 뜨거운 막 이 태양의 기운들이 오잖아.
음.
쫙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 준비하셨던 분들은 좀 그 힘의 탄력을 받고 도끼를 품고 그냥 나는 저거를 무조건 내가 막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하지 말고 처음에 내가 하려고 했었던 거 그걸 목표로 딱 잡고서 한번 해보시면 한 삼, 사 년, 오, 육 년은 굉장히 편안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우리 선생님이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간 내주셔서 촬영을 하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꼭 잘 새겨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정확한 상담은 사실 선생님에게 더 여쭤보고 가시는 게, 어, 시청자와 구독자분들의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더, 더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
<laughs> 음.
그냥 그 항상 나는 영상을 찍으면서
음.
어, 뒤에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한데 너무 이렇게 가볍게 들으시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좀 그게 좀 어느 때는 내가 연습하고 또 이만큼 영상을 준비하는 거에 조금 많이 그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제 얘기는 좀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돌고 온 다음에 항상 저는 영상을 찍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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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